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강남 태극도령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오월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천구백구십칠 년 스물여섯 살 소띠들, 어, 요분들에 한정된 이야기인데요. 이 오월 달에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 조금 조심하셔야 돼. 이별수가 있습니다. 예, 연인과 이별할 위험성이 조금 있는 달이니까 서로 잘 배려를 하시면서 서로 좀 이해하시면서 이 위기를 조금 넘기셔서 좋은 만남을 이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이별수가 있다는 거는 헤어짐인데 헤어진다고 좋을 게 없기 때문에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그냥 헤어지는 게 나으면 차라리 헤어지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의 인연을 잡고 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 이별수를 지혜롭게 내 감정, 내 꼬라지 부려서 놓치지 마시고 상대방 위주로 좀 헤아리면서 잘 봐주시면 이 위험을 넘겨서 좋은 인연으로 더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위기를 좀 넘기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혹시 취업을 준비하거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 오월달 시험이나 이제 취업, 승진 요런 운은 좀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조금 더 준비하시면 다음 달이나 좀 지나서는 좀 여유가, 운의 여유가 생기실 수 있으니까 요때는 오월에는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욕심내지 마시고 미룰 수 있다. 내가 지금 당장 무슨 뭐 국가고시나 이런 것처럼 날짜가 아예 딱 정해져서 변할 수 없는 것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내가 결과를 조금 미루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좀 미루세요. 누군가와 어떤 것들을 뭐 한다라고 할 때 조금 미뤄서 하자. 예, 그냥 미룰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좀 미루셔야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고, 오월의 결과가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좋지 않으니까 일단 뭐라 그럴까요? 운이 좋지 않으니까 내 노력이 더 필요하겠죠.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긴 하겠지만 더 노력을 하셔서 어, 그 운이 조금 모자란 것을 노력으로 채우시기를 바랄게요. 어, 구십칠 년 이십육 세 소띠는 여기까지 봐드리고, 어, 다음은 천구백팔십오 년 삼십팔 세 소띠분들. 요 분들은 첫 마디가 죽을 맛이다, 이렇게 <laughs> 나왔거든요. 어, 이 죽을 맛이 뭘까? 그런데 모르겠어요. 내 감정, 기분은 죽을 맛이다. 상황과 주위에 벌어지는 것들이 조금 힘들 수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잠시 잠깐 이 오월에 스쳐가는 것이기 때문에 한 달 잘 기다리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근데 요분들은 아까 이십육 세와는 다르게 이별한 연인이 돌아올 수 있는 달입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헤어졌던 연인이 있고 못 잊는 연인이 있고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빨리 붙잡으러 가세요. 예, 오월 달에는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여, 여, 인연이 있는 달인데, 어, 그런데 이제 안 되는 거 있죠. 너무 헤어진 지 오래됐고, 그리고 상대방의 감정이 너무 뚜렷한 것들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매달리지 마시고, 어, 이, 이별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서로 아쉬움을 갖고 계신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내 마음 정리가 너무 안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남아있는 분들하고는 살짝 다시 연결의 인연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운이 있다 그래도 내 감정만 생각하지 마시고 상대방의 감정도 살짝 확인을 해 보시고 상대방도 여지가 있다 싶으시면 한번 다시 두들겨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제 서른여덟 살 정도 되니까 돈 문제가 이제 많이 걸리실 텐데, 오월에 금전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식이나 내가 투자, 투기 이런 것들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오월 달에는 내가 돈을 불려간다기보다는 자칫 잘못하면 돈을 다 까먹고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월 한 달은 있는 돈 잘 잡고 간다 생각하십시오. 예, 지금 가진 것만 디펜스 하셔서 잘 지키시면 한 칠, 팔월 정도 되면 내가 그 돈을 다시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월 한 달은, 어, 돈의 욕심을 가지고 더 넓힌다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돈을 잘 지킨다 생각하시고 가시는 게 훨씬 좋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제 회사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이분들도 마찬가지, 아까 이십육 세랑 비슷한데 승진은 어려워요. 만약에 오월에 승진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가을 이후로 기회를 노려보시는 게 훨씬 좋으실 겁니다. 지금은 오월 달에는 특히 승진을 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어, 달이에요. 그러니까 오월 달에 승진을 기대하지 마시고 그 기운을 냅두셨다가 가을 정도부터, 가을 정도에 그거를 조금 기대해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노력을 해 보시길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서른여덟 살 되시는 분들은 직장 생활을 하신다면 승진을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기가 이르다, 조금 더 기다리시란 말씀 드리고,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사업 확장은 안 돼요. 사업은 확장은 조금, 어, 참으시기를 바랄게요. 어, 그 대신 지금 하시는 사업에서, 어, 더 나빠지진 않을 수는 있습니다. 아, 근데 마찬가지 노력이 필요해요. 내가 조금만 신경만 쓰시면 나빠지진 않아요. 근데 내가 이거를 확장하겠다는 욕심을 가지시면 좀 무리수가 되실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마찬가지로 이 사업하시는 분들도 금전운처럼 디펜스, 내가 현재 상황을 잘 수습하고 지키시는 쪽에 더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이 사업 특히 서른여덟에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도 한 가을쯤 돼야 내 돈을 벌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조금 참으시고, 나 혼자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돼요. 내 돈을 같이 벌어줄 수 있는 그런 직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귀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분들이 좀 들어오셔야 조금 더 크게 돈을 더 불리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조금 참으시면서 현 상황을 잘 유지하고 버텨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은 천구백칠십삼 년생 어, 오십 살 소띠 되시는 분들, 요분들은 건강을 일단 주의하셔야 돼요. 오월에. 그리고 감정 변화가 자꾸 이렇게 일어나시면서 우울증 같은 거를 좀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뭐 봄바람, 꽃바람이 불어서 그럴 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감정 변화가 자꾸 벌어지게 되면 내가 우울증적인, 신경적인 부분에서 조금 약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셔서 내 감정 컨트롤, 그리고 너무 울적하고 뭐 이렇게 심하다 그러면 차라리 그냥 훌쩍, 요즘 코로나도 인원 제한이 좀 풀리고 했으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바람 쐬러 여행을 한번 예, 다녀오시는 것도 나쁘시진 않을 것 같아요. 이럴 때 뭐 누구와 같이 가는 것도 좀 좋습니다만은 혼자 가시는 것도 좀 추천해 드려요. 예, 그렇다고 해서 더 우울해지거나 그러지 않고 본인 안에 응어리 맺혀 있는 것들이 혼자 좀 바람 쐬러 가면서 풀릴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쓰시고, 이 오월 달에 어, 식욕이 좀 떨어지실 수 있어요. 요분들이 식욕이 떨어지다 보면 건강의 밸런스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식욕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건강을 생각하셔서 식사를 좀 밸런스 있게 좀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서 드시지 마시고 조금 요때 어, 이 부분을 잘 해결하지 못하면 한여름 더워지는 여름에 굉장히 체력 저하가 벌어지셔서 건강 쪽으로 굉장히 좀 많이 힘들어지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식욕이 떨어지더라도 억지로라도 영양 섭취를 좀 하시기를 좀 권장해 드리고, 정 안 되면 이제 영양제를 드시는 거, 종합 비타민, 바이타민 같은 걸 드시는 건 좋은데, 과학적으로 섭취가 그걸 드셨을 때 내 몸에 섭취되는 퍼센테이지는 굉장히 낮아요. 정말 낮게 보는 과학자는 삼 퍼센트밖에 안 보고요. 많이 보는 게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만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직접 내가 음식을 섭취했을 때는 최하가 삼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많게 보는 학자들은 팔, 구십 퍼센트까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접 음식을 섭취하셔서 영양 공급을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내 건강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른 것보다도 오십 세 이분들은 건강 얘기가 먼저 오월달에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만 일단 잘 신경을 쓰신다 그러면 몸이 건강해야 돈도 벌 수 있는 거니까 이 부분을 잘 챙기셔서 잘 한 달을 버티고 넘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소띠분들 스물여섯, 서른여덟, 오십 세 요분들에 대한 한 달 운세를 봐드렸습니다. 강남 태극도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